22팀의 유튜버들과 함께 광화문의 서울 빛초롱 축제 미디어 파사드 공연인 서울라이트 광화 2022, DDP에서 열리는 서울라이트 2023년을 힘차게 알리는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식까지 서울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여기에서 이야기 나누고 하는 걸 좀.
반갑습니다. 한 해를 보내는 뜻깊은 마지막 날 마지막 순간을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
저는 여행과 음식 그리고 한류 영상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 훈타민 채널의 오상훈이라고 합니다. 오늘 또 동행 매력 특별시 서울의 또 아름다움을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서울 빛초롱 축제가 열리고 있는 광화문 광장에 왔습니다. 여기 서울 빛초롱 축제는 총 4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는데요. 여기가 용기의 바다라는 주제의 1구역입니다.
이제 나가는 문은 이제 오픈하고요. 근데 현재까지
여기 디자인 공모전에서 대상과 최우수상을 수상한 제품들이 또 이렇게 전시가 같이 되고 있어요. 광화문 광장 마켓이네요. 올해 열리고 있는 광화문 광장 마켓은 크리스마스 컨셉이라고 하더라고요.
안녕해, 안녕, 안녕하세요.
여기 광화문 광장 마켓에 곳곳에 또 포토 스팟이 있다고 하니까 그 포토 스팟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보이는 데가 3구역 빛의 정원이에요. 이렇게 한국적인 소재를 한 조형물들은 예전 청계천에서 빛초롱 축제가 있을 때랑 또 비슷한 느낌을 주네요. 여기가 4구역이 마이 소울 서울입니다. 4구역은 또 내리는 비행기와 광화문으로 걸어오는 사람들의 조형물인데 코로나 팬데믹 사태 이후 서울시의 관광이 활성화되길 바라는 염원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. 올해서 서울 빛초롱 축제에서는 또 올해 최초로 서울라이트 광화 2022라는 미디어 파사드 쇼가 있다고 해요. 올해 첫 선을 보인 서울라이트 광화 2022는 이제 다시 뛰는 서울, 다시 켜는 희망이라는 주제로 매시 정각 10분마다 이렇게 미디어 파사드, 그 다음에 레이저, 이렇게 조명이 어우러진 시그니처 쇼가 펼쳐집니다. 이제 DDP로 가보겠습니다. 진짜 웅장해요. 이걸 카메라 하나에 다 제대로 담을 수가 없어요. 정말 압도적인 규모의 미디어 파사드입니다. DDP는 잘 알려진 유명한 곳이죠. 9월에 제가 또 뷰티 복합 문화 공간인 비다비를 촬영하러 또 오기도 했었는데 오늘은 2022 서울라이트 DDP를 또 보게 됐습니다.
자, 노란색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 매년 1월 1일 0시면 또 저 보신각종을 33번 타종을 하게 되는데, 이제 사실상 뭐 서울시
마음을 울리는 소리인 창과 희망을 전하는 역동적인 춤이 만났습니다.
네, 바로 비보이 팝핀현준 씨와 소리꾼 박예리 씨 부부가 준비한 무대인데요.
행사를 넘어서서 대한민국의 대표 행사를 할 수 있는 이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 행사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
국악과 힙합의
바로 저 보신각종입니다.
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더 젊어진
저희는 오늘 1층까지만 입장할 수 있어서 여기서 또 보신각 타종 행사를 멋지게 보여드려야겠네요. 이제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렇게 다사다난했던 2022년이 가고 이제 2023년이 밝았습니다. 2023년에도 또 우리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멋진 영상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노력을 할 거고요. 또 여러분께서도 작년 한 해 힘들었던 일들 다 떨쳐버리시고 새로운 한 해 힘차게 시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